내 손으로 찾겠어.
솔저는 잘한 것 같은데.
아, 왔는데.
어?
솔,
솔저는 잘한 것 같은데 말이야.
더 잘해라.
솔,
더 잘할 순 없다.
더 잘해야 된다.
니, 이미 한계다. 늙었다 이제.
늙었.
아니, 우리 브라보 너무 얼타요. 자꾸 이상한 데 가요, 혼자.
브라보 잘하는데 왜?
그래?
브라보 존나 잘하던데?
내가 다 내 탓이다, 벌레들아.
벌레, 님이 벌레라고 생각 안 해봤어요?
뒤는 제가 봐줄 테니 실망시키지 마세요.
벌레 새끼들.
비성.
누구를 도울지는 내가 정해요.
보스가, 보스가 딜이 제일 낮아요.
보스가 쓰레기예요. 다 알고 있는데 그냥.
딜이 중요한 게 아니야. 킬이 중요한 거지. 나는 계속 케어해주잖아.
<laughs>
내 이제 주방 없다. 자방만 쓴다. 딜 킬이 어떤 건지 내가 보여줄게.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오케이. 님만 믿고 가자.
<clears throat>
기죽어 있을 때가 아닙니다.
가보자.
오, 실버 캐릭 멋지네.
멋지죠?
완전 멋지네.
가자.
아, 실버, 실버님이었구나.
들어간다.
저는 기대가
나 누아님인 줄 알았는데, 목소리가.
아, 얘들 삼탱이다.
가자.
실버입니다, 실버.
삼탱, 탱싸움 지면 안 되지.
어. 아이고, 이건 밀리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밀린다.
제가 지원해드리죠.
탱싸움 이기면 되지.
맥크리 잡을까, 맥크리?
해야 합니다.
맥, 맥크리, 맥크리 딸핀데, 맥크리, 맥크리 꺼.
아니야, 너 잘하는 거야.
어, 이겼다, 이겼다. 이거, 에이.
아,
아,
시작하세요.
네, 부활!
쏘리, 쏘리.
그렇게 죽진 않겠어요.
아, 자리야. 누가 때렸어?
아, 저 라인. 야, 라인 나이스.
자리야, 실버게.
졸라 패.
졸라 패, 졸라 패, 졸라 패, 개패, 개패, 그냥 졸라 패, 그냥.
디바펑, 디바펑.
나, 남포 패라.
대패 그냥, 어?
아우, 좋았어.
와,
공격력을 공격합니다.
뜨겁다, 뜨거워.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앞으로 조금만 땡길게.
오케이.
라인, 라인, 라인.
부르셨나요?
힘에 나왔으면 조심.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땡겨, 땡겨.
예, 자, 자리 잡, 자리, 자리 잡아.
네, 라인.
연결.
보스 마이크 껐어요?
저거, 잡아.
아니, 집중하고 있어.
강화.
벌레 새끼들 이기려고.
집중? 뭐하러 집중하노? 차이를 모르겠는데. <laughs>
벌레보다 킬을 많이 해야지.
아, 꼬, 꼬레 또 집중한다고 말이 없었어?
공 줄게.
어,
이런 벌레한테 질 순 없.
적이 절 공격해요.
음.
라인 가자.
어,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개피, 뒤에 라인 개피.
아, 이 새끼, 이 새끼 개핀다, 야.
영웅님, 일어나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어, 미안. 막았다. 어, 막았는데. 어, 왜,
죽지 않아요.
우리 아나 어딨어?
아, 못 잡았다.
우리가 승적으로
빼, 빼.
공까지 썼는데.
밀립니다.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빼, 빼, 빼.
어, 뒤로 조금만 빼자.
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시작하세요.
아이, 아이, 저 디바 개피.
어, 돌진 뭐요?
빼, 빼, 무조건 뺐다.
디바펑, 디바펑.
라인 컷. 나이스.
디바 개피.
아, 디바 해봐.
어, 우리 아나 뭐, 우리 아나 살려.
디바 컷.
어.
하나.
아, 내가 왜 죽었지?
내가 왔다, 새끼야. 어, 아프다, 아프다. 죽으면 안 된다.
나 왜 죽었지?
이 정도는 제가 고칠 수 있어요.
자리 빨가, 빨가, 자기 빨개, 자기 빨개.
어, 개빨개, 개빨개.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메카, 씨.
와, 미친. 아, 미친.
아, 이거는 좀, 에이, 아무건데.
야보.
와, 다시 한 번에 가자.
어? 됐네 이거.
벌레, 벌레 딜러 긴장해라. 다 따라왔다.
맞네.
누구, 누구 말하는 건데?
아직 제
둘
<laughs>
의술이 필요합니다.
다, 둘 다.
<laughs> 아까 킬딜 못 따지길래.
칠, 칠백이랑 구백 남았다. 칠백, 구백.
부르셨나요?
응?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무조건 자방만 써, 너.
자, 뽕, 이거, 이거 자탄 넣어줄게.
아, 자꾸.
어, 여기, 여기, 피.
뭐, 자꾸 미친놈.
야, 나 자, 야, 야, 나 끌려갔다.
안 돼.
아이, 어디 갔노?
잠깐만. 나와, 나와, 나 앞으로.
이 잡자, 이 잡아야 된다.
이거 묶어줄게.
예.
라인, 라인, 케어.
컷.
가자.
안 돼, 우리 무념!
이거 케어 되나?
아, 내 뒤에서 물리네.
날 신뢰하세요.
나 리퍼 해야 되나?
야, 망치 혼자.
나 컷. 아나 컷.
좋은 팀원들을 만나
야, 둔피 묶어놨다. 이거 뒤에 때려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한테 묶어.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
우와.
제가 지원해드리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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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라인 온다.
시작하세요.
머리 돌려줄게. 라인 패.
집 앞에, 집 앞에.
노익장의 힘을 보여주시죠. 어디 한번 볼게요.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나 죽였지? 음.
벌레 딜러, 다음 판이다. 어허.
아,
어, 아직도 근데, 아직도 못, 못,
잘해라.
아, 아니, 자리야로 해가지고 날 못 이겼어?
못 따라가는데?
벌써?
벌써라니 자리야 이 판 방금 바꿨는데.
자리야 있으면 바로 땄어야지, 나를.
너, 너만,
난 딜러 했으면 지금 한 이만 딜 넘었지.
<laughs>
<laughs>
자,
아. 너씨, 알았다. 라인 너 이제 자방 없다. 주방 없다. <laughs> 뒤지든가 말든가 너.
응? 여기는 지금 티어가 뭐고?
골드염.
골드지.
볼삼?
골드?
거는 기대가 크다고요.
가자. <clears throat> 빰빰빰. 야, 오른쪽, 오른쪽 대체하고 가자.
공격력 강화를 유지합니다.
아, 이거 짜고.
왼쪽에 뭐 온다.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왼쪽?
와, 뭐야, 이렇게 아파.
자방, 자방만 하고 있나? 무술 엄청 하고 있다. 내려가자.
조사를 시작합니다.
들어가자. 나 에너지 백이야.
오, 잠깐만. 와.
아, 뭐야, 뭐라, 뭐라.
아, 안 된다, 안 된다. 이, 삼탱 아니네. 어이씨, 잠깐만.
제가 일으켜드리죠.
오, 오.
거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디바펑.
야.
맥크리 왜 저기 있냐?
이게 몇 개 잡아.
불 붙었습니다.
어, 뭐가 왼쪽에 돈다
잡았잖아. 가도 된다.
이거 또 밀고 갈게.
생각했더만 맥클이었구만. 우리 원일이에요?
네, 이길 수 있어요.
어, 이거 뒤, 뒤 들어가자. 어,
이겼어요.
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다 잡아.
잡았어요.
드립니다.
됐어.
잡았어요.
아따, 만영이 멋있네.
박살나지?
또 무념이 뒤에 따라가 다 주워 먹으려고, 이거.
만영이, 만영이 때문에 밀었네.
<laughs> 야,
<laughs> 아, 저 주워 먹으려고 했는데 만영이가 다 잡더라.
딜 다 뺏겠다.
야, 니들 그래봤자.
딜, 딜 다 뺏겠다.
야, 앞으로 조금만 당겨봐봐.
내가 당신의 구원자.
여, 여, 여기서 막자.
아, 근데 이거 디바 때문에. 디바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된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씨, 디바 엄청 세네, 씨. 아이, 디바 다 먹네. 자방만 해, 계속.
나 궁 있다.
오리사 밑에.
너, 씨, 딱, 킬러 딱.
야, 이거 묶어줄게. 들어가봐. 라인 들어가봐.
그렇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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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된다, 저거, 씨, 못 들어간다.
완전히
아, 내 주방
어.
영웅 죽지
주는데.
아니, 아니, 주방 주는 게 아니고, 딱, 됐다.
않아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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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단 해보지.
어, 오른쪽, 오른쪽,
빌려주세요.
야, 잠깐.
오른쪽.
잡았어. 요, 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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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잡아, 잡아, 이 모이라 잡아, 모이라.
한번 들어가보자. 아씨.
디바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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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힘을 증폭해드리죠.
이 노다지, 노다지 다 먹어, 다 먹어.
솔저 이 새끼. <laughs> 라인 뒤에
노다지.
노다지, 노다지.
겁나.
<laughs>
<laughs> 노다지.
좋았다. 그, 누, 방금 누가 공 썼지?
야, 솔저 지금 악착같이 들어가는데, 저거.
길 먹어야 돼. <laughs> 야, 거기서 구- 공 던지지 마라.
<laughs>
뽕 받으실 분 다, 다 받고 싶어 할 것 같은데.
도우러 왔습니다.
어.
이번에 뽕 한, 뽕 한, 뽕 한 방이 끝나는 거야, 지금.
날 실망시키지 마.
뽕 한 방 받는 사람이 이번에 일 등이야.
<laughs>
난, 나, 어, 이거, 이거 못
도시
뒤져라, 다.
막는데.
다 뒤져라.
어, 막은, 터졌다.
<laughs> 아, 힐러가 죽었어.
뒤로 가자. 주자, 주자. 그냥 주자, 주, 그냥 주자. 주자, 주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그냥 도망가자.
내가 먹을게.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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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먹어, 피 먹어.
아, 힐러 줘야 됐었는데.
아, 피어.
응?
못 쓰네.
이제 아직 괜찮아.
어, 같이 가, 한 번에 가자.
피가, 피가 차는데?
야, 나 도망가야 되겠는데?
어, 가만히 있으면 피차.
어디 가요?
어디, 이거 아니네.
옆에 있을게요.
제가 와야 돼. 보스가 와야 돼.
나 왔어.
왔어요, 왔어. 다 왔어요. 왼쪽에 디바.
제가 곧
궁 써보자.
디바 메르시.
야, 뽕, 내가 공차면 바로 써줄게. 라인 들어가. 어, 야, 먹혔다, 씨.
안 먹혔다, 안 먹혔다.
아, 먹혔어, 먹혔어.
안 먹혔다, 안 먹혔다. 다 먹, 다 먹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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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메르시 개피.
어, 개피, 개피.
아, heal ban nice. 아, 좋았어요.
거점을 차지합니다.
올라가서 앞에. 잠깐만.
이거 앞에 가서 막을까? 나 궁
어,
어, 앞에 갔다가,
있는데?
앞으로 가자.
앞에 갔다가 또 뒤로 빼.
이거 쓸까?
힘이 느껴지시나요?
야, 모이라 뒤에 넘어갔다.
어, 뭐라 맞다. 못 잡았다.
잡았다.
빼지마, 빼지마, 때려. 때려, 때려.
못 잡았다. 아, 나이스.
나이스.
먹어, 먹어. 어떻게든 먹어.
가슴 조심.
오, 나이스.
아싸, 내가 이겼죠.
<laughs>
<laughs>
졌는데? 아, 이겼네.
아, 킬 말고.
이겼네, 이겼네, 이겼네.
킬은 내가 이겼지.
킬.
킬이 중요하지.
오, 라인 팥찌.
근데 니, 요, 파츠 먹었네. 역시 만영이.
어,
만영이 때문에 이겼네.
야, 주방 들어간 거 봤지, 방금?
어, 옹자. 아이씨, 피, 픽사.
이거 뭐,
필변.
황금망치네, 황금망치.
황금망치. 어, 내 마우스 어디 갔나?
아우. 그래, 뽕, 뽕이 컸다.
어,
봉이 컸네, 봉.
응, 봉을 주셨어.
봉. 봉을 주셨다.
야, 솔저 진짜 악착같이 들어가대? 아니, 라인 따라 들어가던데?
나?
아까?
<laughs> 그 아까 완전 노다지방이었어, 거기.
아니, 라인 따라 들어가서 겁나 때려.
아니, 거기 안 들어가면 병신이었어. <laughs>
들어가야지. 더 들어와줘야지, 당연히.
음.
아니, 솔저는 뒤에서 때리는 거잖아. 나 리퍼인 줄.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혼자 못 때린다. 옆에 같이 들어와줘야지.
그래.
아니, 들어가는 건 맞는데, 리퍼처럼 들어가더라.
만영이 외로울까봐 또 옆에 있어줬지, 내가.
그래. 혼자 저거 망치. 힘들다.
그래.
<laughs>
잘들 났네, 둘이 아주 그냥. 니들이 이때 같은 편 해본지 언제 해보겠노?